안녕하세요. 경기도에 사는 스물여덟 살 여자입니다. 저는 대형몰에 입점한 프랜차이즈 카페에서 근무하고 있는데요. 이 바닥에서 오 년 넘게 일했으니 웬만한 진상은 이제 놀랍지도 않은데 이번 사건은 정말 잊을 수가 없네요. 저희 매장은 직원 수만 해도 열 명이 넘는 꽤 큰 규모예요. 그래서 본사 인력이나 외부 관리자가 수시로 드나들어요. 그 중에서도 유독 불편하고 껄끄러운 사람이 있는데요.
이거 누가 이렇게 진열했어? 말투 좀 부드럽게 해볼래? 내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잖아. 또 까먹었어?
바로 부장님인데요. 부장님은 늘 툭툭 던지듯 말했어요. 직원들 사이에서도 유명했어요. 아, 부장님 좀 그만 오면 좋겠어. 올 때마다 눈치 보여서 나 완참. 잘난 척하는 눈빛 너무 재수없어요. 자기 말이 곧 법이에요, 그냥. 한 번은 제가 휴게 시간 삼 분 늦은 적이 있었어요.
김봉희 씨, 시간 지키는 거 그게 그렇게 어려워?
죄송합니다. 손님들 다 있는 곳에서 큰 소리로 혼내시는데 얼굴이 화끈거리더라고요. 삼 분 늦은 거지만 그래도 뭐 제 잘못이니 어쩔 수 없었죠. 그런데 최근 들어 이상한 말들이 들려왔어요. 언젠가부터 주변에서 저를 바라보는 시선이 묘하게 바뀌기 시작했거든요. 특히 몰 내 다른 매장 직원들이요. 언니, 부장님이랑 좀 친하세요? 혹시 같이 사세요? 에? 아니, 무슨 그런 소리를. 하나도 안 친해. 부장님이 계속 나 지적해서 그러는 거야? 뭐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러는 거겠지. 그쵸? 언니 남자친구 있잖아요. 아, 그럼. 너무 말도 안 되는 얘기라 황당하기만 해서 그냥 웃어 넘겼어요. 말도 안 되잖아요. 그 사람이랑 저랑. 근데 점점 그 소문이 더 구체적으로 변해갔어요. 어느 날은 동료가 진지한 얼굴로 말하더라고요. 야, 너 진짜 부장님이랑 뭐 있는 거 아니야? 하, 미쳤어? 또 그 얘기야? 아니, 그게 아니라 부장님이 너 자기 와이프라고 했다던데? 뭐, 뭐? 그 말을 듣는 순간 숨이 턱 막혔어요. 그 말의 출처는 본사 인사팀 직원과 통화 중 우연히 흘러나온 얘기래요.
걔? 내 와이프야. <laughs> 아직 매장에서는 비밀이라서 눈빛 한번 안 맞아 쳐주더라. 애교가 없어, 애교가.
이런 얘기를 하고 다녔다는 겁니다. 기분 나쁜 건 둘째치고 진짜 너무 소름이 끼쳤어요. 저는 남자친구가 있는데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죠. 언니, 부장님이 언니 인스타 보여주면서 우리 집사람이라고 하던데 진짜 아니에요? 두 분 결혼하셨다고 막. 내가 그 사람이랑 언제? 어떻게? 왜?
요즘 젊은 친구들은 인스타 많이 하지? 아이디 좀 알려줘. 참고할게.
뭘 참고하세요?
그냥 요즘 젊은 사람들 유행 좀 따라가게. 봉이 씨가 유행 잘 아는 것 같아서.
예전에 부장님이 제 인스타 물어본 적이 있었는데 그땐 그냥 어색한 분위기 피하려고 알려줬는데 그걸 이렇게 악용할 줄 몰랐어요. 저는 그 사람과 단 한 번도 사적으로 연락한 적 없고 밥 한 번 같이 먹은 적도 없고 웃어준 적조차 없어요. 근데 혼자서 아주 정성스럽게 부부 서사를 만들고 퍼뜨리고 있었더라고요. 기가 막히다 못해 공포스러웠어요. 바로 인스타 차단하고 비공개로 돌렸어요. 프로필 사진도 남친이랑 찍은 걸로 바꿨고요. 내가 남자친구 있는 걸 모르는 거야? 모른다 해도 이런 행동을 하는 게 정상은 아니지. 제발 내 프로필 보고 눈치 좀 채라. 내가 알고 있다는 걸. 그래서 끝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요. 세상에. 며칠 뒤 막내 알바생이 제게 그러더라고요. 사모님, 영수증은 어디에 두면 돼요? 지금 뭐라 했어? 아, 부장님이랑 결혼하셨다고 하셔서. 아니야, 잘못된 소문이라고. 나 결혼도 안 했고 부장님이랑 아무런 사이도 아니야. 아, 죄송해요. 그 말을 듣자마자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어요. 이제는 더는 참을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죠. 부장님, 잠깐 말씀 좀 드릴 수 있을까요?
어, 왜? 또 무슨 실수했어?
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하나 있어서요. 혹시 다른 직원들한테 저를 와이프라고 말씀하시고 다니셨어요?
어? <laughs> 내, 내가?
네, 부장님이요.
<laughs> 아, 그거 그냥 분위기 좀 풀려고 한 말이야. 장난으로 얘기한 건데 왜 그렇게 진지하게 받아들여?
그게 장난이에요? 요즘 몰 안에서 저한테 사모님이라고 부르는 직원까지 있었어요. 그게 어떻게 장난이에요? 다들 그렇게 믿고 있는데.
에이, 그냥 웃어 넘겨. 기분 나쁘면 앞으로 말을 안 하지 뭐. 요즘 젊은 친구들은 왜 이렇게 유난이야? 이렇게 예민하게 굴 일은 아닌데. 나는 그냥 다 좋게 보려고 했던 건데. 너도 나한테 호감 있는 줄 알았지?
네? 뭐라고요? 제가 언제 부장님께 호감이라는 걸 표시한 적이 있었나요? 저 부장님 보면서 웃은 적도 없고요. 밥 한 번 같이 먹은 적도 없잖아요. 근데 왜 제 인스타를 직원들한테 보여주면서 우리 집사람이라는 말을 하세요? 지금 저한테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아세요? 부장님은 당황한 기색도 없이 고개를 갸웃했어요.
그렇게까지 심각하게 받아들일 일은 아닌 것 같은데. 왜 이렇게 까칠하게 구는 거야? 예전엔 안 그랬잖아.
말이 도통 통하지가 않더라고요. 이 사람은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있었어요. 아니, 알면서도 모른 척 하는 거겠죠. 저는 그날 퇴근하자마자 점장님께 바로 전화드렸어요. 그동안 쌓여있던 불쾌했던 일들 모두 말씀드렸죠.
박 부장이 그랬다는 거지. 회사 사람들한테 그런 말을 한 거면 그냥 넘길 수 있는 일이 아니네. 마음고생 했겠네. 점장님은 곧바로 본사에 보고했고 저는 인사팀에 불려가 공식 진술을 했습니다. 제가 받은 디엠, 인스타 관련 기록, 알바생과 동료의 증언 등등 전부 정리해서 제출했죠. 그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사람은 매장에 나타나지 않았어요. 인사팀에서 업무 정지 처리 통보를 받았죠. 언니, 박 부장님 소식 들었어요? 뭐? 해고 당했대요. 잘 됐네. 근데 웃긴 건요, 그 사람이 처음엔 억울하다고 했다네요.
어이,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. 하, 그냥 장난이었는데. 원래 좀 친하게 지내는 사이였어요. 서로 웃으면서 이야기하고 그랬다고요.
그 사람 눈앞에서 한 번이라도 웃은 적이 없는데 그런 얘기를 했다더군요. 하지만 제가 제출한 증거가 너무 명확했고 그동안 매장에서 있었던 대화 녹취며 직원들의 일치된 진술까지 다 정리되니까 결국 조용히 짐 싸서 나갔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은 그 사람과 모든 연결고리를 끊었고 이제서야 이 스트레스에 벗어나 살 수 있게 되었어요. 이번 일을 겪으며 말이라는 게 얼마나 무섭고 때로는 칼보다 더 깊이 사람을 베일 수 있다는 걸 절실히 느꼈어요. 아무리 가볍게 던진 말이라도 누군가에겐 일상을 뒤흔드는 공포가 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줬으면 해요. 다시는 누군가가 제 이름을 가지고 멋대로 서사를 만들지 않도록 이제는 저 스스로 더 강하게 지킬 거예요.